오케이.
Nope.
아이고.
Nope.
아이고 아이고. 태권산 없을 때는 피 많은 minion만 때리기. 반갑습니다. 유튜브 털보형입니다. 오늘은 무적과 부활 조합. 무적과 부활로 우리는 계속 살아나는 거야. 안 죽고. 타릭 왜 heal 들었어? 죽을까봐 heal 들었다고? 이거 뭔 소리야 그게? <laughs> 어디 서폿인데? 누가 점화 걸면 죽을까봐? 점화 걸면은 heal 양이 얼마 안 들어가는 거 알고 있죠? 야, 이거 앞으로 좀 와, 앞으로 좀. 타릭 앞으로 오세요. 너무 백포즈야.
Nope.
에? 아니, 오케이, CS. 얘를 노려 그냥. 아니, 우리가 점화가 없어서.
못 맞췄지롱.
아, stun 개아깝. 됐어, 무리하지 마. 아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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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heal 써야겠다. 투heal이라 살았네 근데. <laughs> 누가 점화 걸면 죽을까봐? 뭐 없죠?
못 맞췄지롱.
뭐야 야. 근데 내가 궁금한 게 타릭 타곤산 터뜨리고 있어? 서폰 유저가 아니신가 보다. 제 방송 보고 있어요, 타릭님. <clears throat> 보고 있어? 그러면은 우리 정글에 올 것 같으면 앞무빙 쳐서 stun 걸어버려 그냥. 안 되더라도 앞으로 쓰고. 그리고 minion 숫자부터 봐. Minion 숫자부터 봐서 우리가 많잖아? 그럼 앞으로 나가도 돼. 끌려도 이겨요. 타릭은 끌려도 우리가 이겨. 지금 minion 숫자 많지? 많지? 앞으로 나가. 괜찮아. 끌려도 이겨. 끌려도 이겨. 이것도 터뜨리고. 터뜨리고.
Nope.
아이씨. 대포 minion이 돈 제일 많이 주거든요? 그래서 대포 minion으로 타곤산 터뜨리는 게 개이득입니다. 타릭님. 이거 집 갔나 보다. 라인 밀자. 오케이 오케이.
Nope.
아이고.
Nope.
아이고 아이고. 태권산 없을 때는 피 많은 minion만 때리기. 무조건 이기지. 자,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이상한 거 하지 마. <laughs> 이상한 거 하지 말고 게임에 집중해. 얘 노려야 돼. 오케이, 무적 좋았고.
좋았어. 되잖아, 되잖아. 우리 무적 2개란 말이야. 좋았어, 좋아, 잘했어. 아주 잘했어. 쫄지마, 쫄지마. 이거 터뜨리고. 이상한 거 하지 말고, 이거 터뜨리고. 이상한 거 하지 말고. 이상한 거 하지 말고. 춤추거나 도발하지 말고. 할 거 하고 있어. 집 가. 집 가, 집 가. <laughs> 집 가. 아이, 짱구인가? 아이씨. <laughs> 짱구네. 야, 타릭 퀘스트가 <laughs> 어디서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이상한 짓만 해. 타릭 퀘스트부터 깨야 돼, 퀘스트. 좋아. 아, 이제 타관선 좋아. <laughs> 좋아, 좋아. 딜교 게이득. 오케이. 무적 써, 그냥. 무적 2개 줘? 힐도 2개 줘? 와, 야, 근데, 야, 이거 그냥 우리 조합이 좋은 것 같아. 케일 타릭 조합 좋은 것 같은데요? 기분 탓인가? 뭐지? 덤벼? 와, 미쳤나봐. 덤벼? 덤벼? 땡겨, 땡겨봐, 새끼야. 땡겨, 땡겨. 나 여기 서 있을 테니까 땡겨. 넌 뒤졌다. 넌 뒤졌다. 왜 땡겼어? 이걸 써렌 친다고? 재밌게 하긴 했어요. 타릭 덕에 재밌게 했어. 한타는 못했지만 우리 타릭 줘야지. 유쾌하지. 타릭 유쾌한 거 준다.